여러분, 메타로맨이라는 이름으로 알려진 미국의 인기 법률가 제임스 머피에 대한 내용 오늘 영상에서 함께 하시죠. 자, 그는 최근 트위터를 통해 SEC가 2주 이내 중간 항소를 제기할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항소 절차가 1년 뒤가 아닌 지금 바로 시작하는 건 리플과 XRP 커뮤니티에게 상당히 좋은 소식이라는 거예요. 리플 소송에 대해 얘기하자면 판사가 아직 최종적인 판결을 내리지 않았기 때문에 이 중간 항소가 가능하다는 거죠. 그런데 중간 항소가 성사되려면 SEC는 뉴욕 남부지방법원의 토레스 판사와 또 다른 법원의 허가를 모두 받아야 한다는 건데, 메타로맨 제임스 머피는 양측이 중간 항소를 제기할 수 있는 기한은 없지만 보통 이런 경우는 즉시 이루어지고 경험상 한 달 이내라고 하고, 또 SEC가 중간 항소를 제기할 가능성이 높다고 전망했는데, 왜냐면 SEC의 겐슬러 위원장이 판사의 결정을 뒤집어야 할 정치적 압력을 받고 있다는 거. 그리고 이번 판결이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비트렉스와 같은 큰 암호화폐 거래소들이 리플을 재상장하고 있어서 SEC 입지가 좁아지고 있다는 점이죠. 마지막으로 SEC가 법원으로부터 항소 허가를 받기 위해서는 약식 판결에 결정적인 법리 문제가 있어야 하고, 반대 의견에는 충분한 근거가 있어야 하고, 사법부를 설득시킬 수 있어야 한다고 했어요. 메타로맨의 말을 따르면 SEC와 리플 사이의 합의 가능성은 그다지 높지 않아 보인다는 거죠. SEC는 리플의 CEO인 브래드 갈링하우스와 크리스 라센에게 증권법 위반 혐의로 소송을 제기하고 이를 통해 항소하는 길을 가거나 이들에 대한 청구를 즉각 포기하고 허가 없이 항소를 제기할 수 있다고 하네요. 자, 여러분, SEC가 코인베이스를 협박한 사실 알고 계셨나요? 코인베이스의 CEO인 브라이언 암스트롱은 최근에 SEC, 미국 증권거래위원회로부터 받은 충격적인 요청이 있었다고 하는데, 뭐냐면 비트코인을 제외한 대부분 모든 암호화폐 거래를 중단하라고 요청했다고 해요. 그것도 SEC가 코인베이스를 공식으로 기소하려는 때 바로 직전에 말이에요. SEC는 코인베이스에서 거래되는 약 200개의 암호화폐들을 증권으로 간주한다고 주장하고 거래를 중단하라고 했다면서 암스트롱 CEO는 이에 대한 이유를 물었지만 SEC는 그 어떤 대답도 하지 않았다고 해요.
암스트롱 CEO는 만약 SEC의 요청을 받아들였다면 사실상 미국 암호화폐 산업의 종말이 왔을 거고 코인베이스의 입장을 고려해 SEC의 명령을 수긍했다면 이는 미국 암호화폐 산업의 명확한 사례가 될 것이라 생각해서 SEC와 법정 싸움을 불사할 것, 이렇게 강조했어요. 여기서 더 흥미로운 점은 SEC가 최근 리플과의 소송에서 패소하면서 미국에서는 암호화폐를 투자 상품으로 분류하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다는 거죠. 실제로 미국 하원 금융서비스위원회에서는 암호화폐를 보조자산이자 상품으로 분류하는 법안이 통과되기도 했어요. 이 모든 일들은 암호화폐 규제와 그에 대한 태도가 점차 바뀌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죠. 이런 변화가 암호화폐 산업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우리가 같이 지켜봐야 할 것 같네요. 자, 이번엔 웨이브에 대해 얘기를 좀 해볼게요. 이 웨이브가 강력한 하락 추세를 성공적으로 돌파하면서 특히 주목해야 할 게 바로 거래량인데, 이 정도 규모의 거래량이라면은 개미 투자자들의 물량은 절대 아니고, 일반적으로 개미 투자자들의 거래량은 이 정도로 나오지는 않거든요. 왜냐면 매수 과정에서 기본적으로 자금이 들어가잖아요. 이처럼 큰 규모의 거래량의 자금이 들어올 때 대규모 매수자가 있다라는 거죠. 일반적으로는 보통 고래라고 생각하지만 상어일지도 모르죠. 자, 왜 이런 얘기를 하는지 궁금하실 것 같아요. 상승 추세가 계속 된다면 당연히 좋겠지만 고래들의 행동 패턴에 우리가 주목을 해야 돼요. 그들은 가격을 어느 정도 높이고 다시 팔고 높이고 다시 팔고 이런 식으로 반복적으로 물량을 우리 같은 일반 투자자들에게 떠넘기는 거죠. 이렇게 팔아치우고 다시 하락했을 때 또 가격을 끌어올리고 이런 움직임을 지속적으로 반복해요. 장난질이죠, 장난질. 이러한 현상은 특히 잡 알트코인에서 잘 보이는 전형적인 모습이에요. 자, 웨이브에 대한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정확한 매수 시점을 잡아서 손익 비율이 좋은 지점에서 투자를 하고 손절가를 적절하게 설정해서 단기적으로 대응 전략을 세우는 것까지는 문제없이 괜찮아요. 자, 구독자분들께 보답하고자 100% 무료 상담 진행하고 있습니다. 상담 신청을 어떻게 하느냐? 너무 쉽습니다. 위에 보이는 제 번호 010-2020-0491 숫자 9 남겨주시면 됩니다. 절대 금전 요구하지 않습니다. 제가 요구하는 건 제 채널이 커갈 수 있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이 정도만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구독자분들한테 무료 상담과 코인 정보를 빠르게 알려드리고 구독자분들은 제 채널이 커갈 수 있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 외 어떤 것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기프티콘 1원짜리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고민 그만하시고 자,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 010-2020-0491 숫자 9.